야, <laughs>
냅다 질른다 그랬잖아 내가.
야, 야, 야. 고기 몰려다니네. 깡패인가 봐.
냅다 질른다. 난 얘기했어. 들었어 안 들었어?
아니, 둘이서 번갈아가면서 난리를 쳐.
일로 치면 돼, 일로.
어, 피곤해.
이렇게 치면 돼. 세게 쳐도 돼, 이건.
쳐, 쳐야지, 쳐야지 얘가 도망가고 오지.
두 개.
아, 다섯 개뿐이 안 남았어.
다섯 개밖에 안 남았대.
큰일 났네.
세 개.
좀 기다려, 좀 기다려보자.
네 개 남고.
아유, 기다려? 더 기다릴까? 더 기다려?
네 개 남고.
기다릴까? 더 기다려?
빨리 쳐.
절로 가, 절로. 네 개.
요렇게. 요렇게 쳐야지 정확히 들어가.
다섯 개.
아니, 이 너구리가 뭐.
어쩌다 친 거야 지금.
잘못 먹었나.
우리 술 먹었잖아. <laughs> 우리 술 먹었잖아.
어쩌다 친 거야 지금. 냅다 질르는 거야 이거.
우리 술 먹었잖아.
냅다 질르는 거야 이거.
아이, 반대로 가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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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비켜.
그래, 냅다 질렀으니까 요렇게만 해줄게. 요렇게만 해줄게.
네 개, 네 개.